그런데 이 DJP 연합이 최진 원장님 끝까지는 못 갔잖아요. 이게 그 속사정이 뭘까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겉과 속이 달라서 DJP 연합이 깨졌습니다. 겉은 아주 좋았습니다. 대통령은 어, 김대중, 그다음에 국무총리는 어, 김종필이 맡아서 경제 관련 장관까지 다 내각을 하고, 그다음에 지역국도 이제 충청도와 호남의 연합, 그다음에 진보와 보수의 결합, 이렇게 해서 역사적인 국민 대통합을 한다라는 이제 명분은 좋았지만 속은 달랐죠.
네. 네. 네.
아시다시피 내각제 연합을 했는데 내각제로 이제 개헌을 하기로 이게 이제 그 이루어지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이 년 만에 제이피가 이제 공동연합을 완전 포기를 선언하고, 아, 속았다, 김대중 대통령 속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제 깨집니다.
아. 네.
근데 사실은 어, 김대중, 김종필 두 사람이 원래 정치적인 뿌리 또 다르고 정치 철학도 달랐기 때문에 깨질 수밖에 사실 없었습니다. 예고된 어떻게 보면 이제 결별이었죠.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정책적인 건데 서로 물과 기름처럼 아주 달랐거든요. 예를 들면 대북 햇볕 정책 같은 국가적으로 중요한 어떤 정책 아젠다에 대, 대해서 두 사람이 아주 생각이 달랐단 말입니다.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필연적으로 어, 예고된 헤어질 수밖에 없었던 두 사람의 어떤 결말이었다. 그래서 연정이 참 처음에는 좋았지만 아쉽게도 말미 부분에는 좀 실질적인 성과는 거두지 못했다.
예. 네.
그런 점에서 이제 제이피는 많이 이 부분에 대해서 김종필 비판을 했지만 나중에 인간적으로는 김대중 대통령에 대해서 높이 평가는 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사실은.